예, 수아쌤의 일반영어. 오늘은 What is TOKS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합격생들이 TOKS practice를 통해서 도움을 받았다라는 이제 수기 발표가 있으면서 TOKS 강의를 들을 수 있냐라는 문의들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TOKS 강의가 있는 게 아니라 TOKS라는 것은 제가 그 임용 대비 일반 영어와 문학을 준비하는 문제풀이의 방법론이거든요. 대비 방법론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할 필요가 있어서 별도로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 답변을 드리려고 하니 너무 장황해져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TOKS라는 것은 task와 organization, keyword, synonym의 이제 앞글자를 딴 것입니다. 제가 문제풀이 임용에서 출제하는 그런 문제들의 문제풀이 전략, 방법론이라고 볼 수 있죠. 문제를 대하면 일단 그 문제의 task가 뭔지, 무엇을 묻는 문제인지, 그리고 더불어서 각 지문마다 주제가 있습니다. 문학작품도 마찬가지고 이게 빈번하게 나오는 주제가 있고 일정 유형의 task가 우리가 유형별로 볼 수 있더라. 그러면 우리가 그 유형별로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는지를 그 연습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존의 이제 기출 문제들의 유형들을 다 분류를 해서 task 유형으로 나누고 그 공통적인 이제 문제풀이 전략 이런 것들을 organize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organization은 뭐냐면 우리가 이 임용 시험은 써야 하는 거죠. 내가 아무리 reading을 잘하고 task를 잘 파악했더라도 쓰지 못하면 점수화를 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쓸 때도 문장의 구조가 좀 일정한 패턴을 이루더라라는 거에 과제 유형에 따라 그런 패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패턴이 잘 준비되어 있으면 빨리 답을 쓸 수 있더라. 문제풀이 전략이란 것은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좀 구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것도 제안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어떤 문장의 구조를 써야 될지 알았어요. 그렇다면 reading에서 뽑아낸 키워드를 과제에서 요구하는 그러한 키워드를 이 organization에 넣어서 문장을 구성해서 쓰면 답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키워드라는 것을 뽑아내는 걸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키워드를 어떻게 뽑아낼 것인가 라는 것도 또 세부 전략을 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키워드를 그 관련된 synonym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Paraphrase를 한다라는 것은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 답안으로 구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지문에 있는 키워드만으로 표현되지 않고 우리가 synonym을 통해서 paraphrase 할 때 더 정확하게 task에 맞게 그리고 더 빠르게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summary 같은 경우는 generalize를 해서 표현을 하게 되기 때문에 synonym이 아주 중요합니다. 지문에서는 blah blah 되게 구체적으로 얘기했지만 요약을 할 때는 전체적으로 sum up하는 그런 요약을 하게 되기 때문에 synonym을 알면 빠르고 정확하게 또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용에서 대비하는 그런 1년 1 일반 영어와 이제 문학을 대비하기 위한 전략, 공부 전략, 대응 전략이 바로 TOKS, 제가 드리는 방법론이 바로 TOKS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task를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문학, 일반 영어 같은 경우는 총 4개. 하나 더 있는데 그건 longer writing이라고 해서 기존에 이제 논술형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논술형은 일반 영어나 문학에서 나오지 않으므로 주요하게는 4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general understanding이 있고요. 요거는 뭐 main idea를 묻거나 뭐 목적을 묻거나 제목을 묻거나 conclusion이나 writer's opinion을 이전에 물었었습니다. 객관식 시절 08년 이전. 이 이제 task를 분류했던 유형은 뭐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얘기해주지 않으므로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내놓은 task 유형은 수능의 유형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게 총 한 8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 임용 문제들의 유형을 쭉 분류를 해서 매칭을 해보니까 이렇게 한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general understanding은 일반적인 그 general idea를 물어보는, 그리고 그 task의 세부적인 타입을 보면 기존에 이러한 유형들이 이제 나왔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하고요. 또 하나는 디테일 과제입니다. 우리가 reading은 일단 general understanding을 위한 것, 디테일을 위한 것 이렇게 이제 reading이 나눠지죠. 근데 이제 문제 task 유형으로는 이제 디테일 외에 또 다른 것도 이제 얘기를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유형이 디테일인데 이거는 이제 서술로 쓰는 식이에요. 근데 이제 이전에 객관식일 때는 뭐 true false를 묻는 것도 있었고 cause and reason을 찾아라, result and effect를 찾아라. 요건 이제 우리가 서술형에서 나온 건데 가장 많이 나왔던 것도 이러한 유형입니다. Data reporting detail도 있었고요. Reference를 찾아라. 이것도 디테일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의 이런 타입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디테일 과제로 구분을 했고요. 거의 서술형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08년 이전에는 General Understanding도 서술형도 나온 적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요거는 이제 거의 다 기입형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유형이 Interactive Inferencing입니다. 이거는 blank filling의 task 타입을 가진 것을 거의 이제 가르치는데 missing words나 phrase나 sentence를 채우는 유형입니다. 08년 이전에도 이제 sentence나 phrase를 채우는 유형들이 있었고 이건 최근 6개년간에도 missing words 지문 안에 빈칸이 주어진 경우를 interactive inferencing 유형으로 나누었습니다. 또 마지막에 이제 writing인데요. Writing은 이제 최근 6년도의 문제로 봤을 때 summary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Writing task는요, overall하고 logical한 그 passage의 flow를 묻는 것입니다. 이거는 08년 이전에도 또 있었고 선다영 시절에도 사실 있었어요. Unscrambling passages 하는 거나 inserting sentences into a passage 하는 것도 이게 이제 writing 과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logical한 그 passage의 flow를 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6개년 유형으로는 summary 하는 과제이고요. 작년까지는 이제 5점이었다면 이제 올해는 4점의 유형으로 4점의 그 문제로 출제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나누었고 제 모의고사 문제도 다 과제를 이렇게 나눠서 각각의 그런 과제 타입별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를 이제 설명을 하는 방식입니다. 자, 또한 이제 주제는 어떻게 나누냐면 이거는 최근 10개년에 그 일반 영어 지문을 제가 주제를 나눈 것입니다. 요거대로 5, 6월 기출 문제 보면 그 뒤에 부록으로 10개년의 기출 문제 모든 지문에 대한 지문이 요 순서로 분류가 되어 있고 각각에 대해서 다 summary를 해라 라고 과제가 주어지고 이제 summary의 model answer가 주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출 문제를 저희가 5, 6월 동안 기출 문제를 나가면서 또한 요거를 이제 그 지문을 summary하는 이제 그 task 과제 숙제를 이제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주요하게 기출에서 도대체 어떤 주제들을 다뤘는지를 우리가 보기 위해서요. 이렇게 해봤더니 가장 많이 다룬 것들이 역시 Social Studies, S가 빠졌네요. 그런 지문들이더라. 그 다음에 이제 심리학, 심리와 관련된 그런 지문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눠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을 묶었을 때, 주제별로 묶었을 때 거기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제 단어들, 그리고 내용적인 백그라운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별된 이 주제 영역별로 또 이제 모의고사 문제도 이렇게 선별해서 접근을 하도록 그렇게 문제들이 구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영역도 많지만 우리가 이렇게 기출에서 자주 다루는 주제 영역을 계속적으로 대비를 한다라는 거고요. 아, 기존에 안 다루던 영역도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의 영역 먼저, 그리고 그 이외에 인접 영역들을 이제 조금씩 다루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대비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이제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모의고사도 그렇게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제가 나눈 task는 이렇습니다. 문학도 마찬가지고 문학은 어떻게 나누냐면 제가 문학의 유형이 들어갔네요. 네.
문학은 이게 시인데요. 장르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장르를 분류하고 장르마다 이제 task를 나누는데 이런 식입니다. 기출에 보면 이거는 주제를 물었어. 이거는 메타포를 알아야 되네. 그 개념을 알아야 되네. simile를 알아야 되네. imagery를 물었어. 요것을 알아야 되네. 이렇게 해서 뭐 rhyme scheme을 알아야 하는 문제도 있었고요. 그냥 해석만 하면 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요것이 뭐 여러 가지 이러한 그 요구사항 task가 중복적으로 여러 개를 묻는 문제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문학의 task는 컨셉, key concept들이라고 어떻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4월 동안에는 문학 같은 경우는 기본서를 통해서 이러한 컨셉들 있죠. Task들. 문학에서 주로 우리한테 이제 수험자한테 이거는 알고 있어야 해라고 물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그 개념들을 배우고 그 개념들을 작품 속에서 연습을 읽어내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가장 많게는 주제를 물었고요. 이 주제에 접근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런 task들이 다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제를 접근하는지 이런 task들을 통해서 문학의 task를 통해서 어떻게 주제를 도출하는지 그리고 기출문제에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녹여져 있는지 그리고 기출문제에서 다뤘던 것처럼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 문제에 대비한다면 모의고사를 통해서 또 이제 그것들을 도출하는 연습들을 하는 방식인 거죠. 자, 그래서 일반 영어도 보시면 이제 이게 모의고사 해설지입니다. 서술형을 쓴다라고 하면 이렇게 수학토스라는 해설지를 통해서 task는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task를 물었던 기출의 이제 그 기출 문제를 이제 같이 뽑아 봅니다. 이 기출 문제에 근거해서 제가 이제 모의고사를 만든 게 되겠죠. 그리고 이 서술형을 풀기 위한 organization 이런 문장을 준비를 하면 되더라. Explaining its purpose에 그러면 아, 이거는 이제 문학 문제군요. <laughs> 자, 그러면 이때는 요런 이제 그 패턴을 가지고 그 글을 풀어나가면 된다라는 거죠. 빈칸은 다 그 작품 속에서 키워드를 찾아서 이제 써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키워드는 이렇게 시안에 보면 이런 것들이 키워드야 라는 것을 잡고 그 키워드를 어떻게 풀어서 쓸 것인가를 설명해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서 이 서술형을 이렇게 써나가기 위해선 synonym들이 이런 것들이 필요하더라. 내가 알리다라는 말을 쓰고 싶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인정하다, 그 안에 내용이 인정하다라는 게 있어요. 그것을 표현해야 돼요. 이러한 내용을 알 때 우리가 여러 가지를 language variety도 가져가면서 빠르게 이것을 외우고 있을 때 빠르게 이제 답을 서술형을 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TOKS로 해설지가 나가고 그렇게 이제 모든 문제를 접근하고 해설을 드리게 됩니다. 자, 일반 영어도 마찬가지. 잠깐만. 둘 다 지금 문학이군요. 죄송합니다. 일반 영어 샘플이 없네요.
일반 영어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게 되고요. 문학 같은 경우는 뭐 필요에 따라서는 commentary와 이제 주제와 뭐 드라마 같은 경우는 캐릭터나 이제 작품 설명들이 같이 들어가게 돼서 하반기는 이런 모의고사에서 드리는 이제 문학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자료를 통해서 그냥 충분히 그 정도만 이제 학습을 해도 충분하더라라는 이제 숙의 발표가 있었고 저도 이제 그렇게 권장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제 문제 안에서 녹여지는데 이러한 이제 전략들은 우리가 이제 5, 6월에 제가 지금 TOKS라고 하는 것이 5월부터 11월까지 간다고 되어 있죠. 우리가 기출안에서 기출을 이렇게 TOKS로 접근을 해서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 이렇게 출제가 됐더라. 그거를 배경으로 이제 7월부터 11월까지 고체제로 이제 모의고사를 풀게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작년에는 이제 5, 6월에 이제 TOKS practice를 통해서 모고 문제를 모의고사 고사 문제를 이 일반 영어 같은 경우 4개의 유형을 사실은 다 풀었던 거고요. 지금 그 TOKS practice에 있던 문제들을 지금 올해는 1, 4월 기본 교재에 지금 분리해서 넣습니다. 1, 4월 그 기본 학습은 1, 4월 기본 학습은 1, 2월에는 Reading for Understanding에서 Reading 부분에 전략을 학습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첫 번째 일반 영어의 첫 번째 과제인 General Understanding의 그 모의고사 문제를 그 20개의 문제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1, 2월을 통해서 General Understanding에 대한 task는 확실하게 좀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그 문제가 요 기본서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제 뒷부분 practice 문제 practice 부분에 여기 들어가 있고 모의고사 문제는 뒤에 맨 마지막 챕터 General Understanding 중에서 Practice for Main Ideas 두 번째 파트에 20문항 정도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해설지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수업 시간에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과제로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은 제가 이제 별도로 해설을 하거나 영상 강의를 넣거나 이런 식으로 지금 planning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3, 4월에는 이제 Reading for Writing 해서 paraphrasing과 summary 연습을 하는 그런 reading이며 writing 그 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년 그 TOKS practice에 있던 문제 중에서 summary 문제, 마지막 writing Writing 과제는 지금 3, 4월 교재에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14문항 정도 summary 과제가, summary 문제가 문제 푸는 방법, 그 다음에 해설, 그리고 해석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 총 4개 유형에서 1번하고 4번 유형의 문제는 지금 1, 4월 기본 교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Interactive Details랑 세 번째 Interactive Inferencing 이 문제는 지금 교재 안에는 넣지 않았고 5, 6월에 와서 제가 뭐 특강으로 풀거나 6월 달에 제가 뭐 그 공개를 하고 영상 강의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우리가 1, 4월에 General Understanding이나 Writing 이 부분이 철저하게 학습이 되면 디테일 과제는 summary의 하부이거든요. 그래서 writing을 잘 쓸 수 있으면, summary를 잘 쓸 수 있으면 디테일 과제는 과제에 맞춰서 잘 쓸 수 있다 라고 보고 1, 4월, 3, 4월에는 그래서 이제 writing 과제만 넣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본격적으로 5, 6월 기출문제를 통해 그리고 7월부터 모의고사 문제를 통해서 요 과제는 이제 또 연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했던 뭐 그 기준으로 본다면 요것은 이제 아마 특강으로 풀어지거나 문제 공개 이런 식으로 풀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TOKS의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이 시험 대비를 하고 싶다. 수험 그 합격자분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효과를 얻고 싶다라고 하시면 일단 모의고사는 완전히 그 체제이고요. 기출 때 또한 그 뭐 최근 연도나 그 이전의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TOKS를 기출 문제 유형에서 도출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때 경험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1, 4월 기본 교재에서 이 주요한 과제는 이제 TOKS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네, 그 정도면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또 문의를 해주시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